안녕하세요. 은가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방과 평생 무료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다. 삼성화재 상대로 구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삼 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나경복이 결장했지만 황경민 오십육 퍼센트, 이 공백을 메웠고 비예나 이십팔 득점 육십육 퍼센트, 야쿱 십사 득점 사십 퍼센트 가 동시에 힘을 냈고 황택의 세터가 중앙속공으로 공격의 활로를 뚫은 경기. 일 세트에 흔들렸던 리시브 라인이 이 세트 이후부터는 안정감을 찾았고 정민수 리베로가 상대 에이스를 지우는 수비력을 선보였던 상황. 또한 원팀이 된 케이비손해보험 선수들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 가운데 이기를 넘어서는 힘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십이 승 오 패 성적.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 홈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이 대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했다. 삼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사 연패에 빠졌으며 요스바니와 교체가 확정된 러셀 십육 득점 오십일 퍼센트, 이 유광우 세터와 호흡을 맞추며 일, 이 세트만 뛰었고 삼 세트부터는 토종 선수들로만 경기를 치른 경기. 승부추에는 리시브가 흔들리는 가운데 범실도 늘어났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십 승 칠 패 성적. 케이비손해보험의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이자 홈경기가 된다. 정규 시즌 이 위를 확정한 케이비손해보험 아폰소 감독은 남은 경기에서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를 위해 일부러 로테이션을 가동하는 일은 없을 거라 밝혔다. 반면 대한항공은 러셀과 한선수 세터와 호흡을 맞춰볼 필요성은 있지만 피오에서 다시 만나게 되는 케이비손해보험을 상대로 자신들의 전력을 백 퍼센트 가동하지는 않을 것이다. 페퍼저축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정관장 상대로 영 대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삼 대 승리를 기록했다. 흥국생명 상대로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도전은 물거품이 되었으며 박은서 십 득점 이외에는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일 세트 팔 점 차 리드를 지키지 못한 이후 이 세트부터는 리시브 라인이 무너진 경기. 박정아, 테일러의 공격 효율성이 떨어지는 가운데 세터와 리듬이 맞지 않았던 장희의 속공 위력이 떨어졌고 발가락 통증을 안고 뛰고 있는 이한비는 일 세트 이후 웜업존으로 물러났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육 승 십일 패 성적. 현대건설은 직전 경기 홈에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상대로 일 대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정관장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플레이오프 대비 차원에서 완전체로 나섰지만 모마 십구 득점 사십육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선수들의 경기력이 떨어졌던 경기. 시즌 아웃된 위파이의 공백을 메우지 못하고 있으며 했으며 김다인 세터의 토스 정확도 역시 만족할 수 없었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십 승 칠 패 성적. 페퍼저축은행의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이자 홈경기가 된다. 페퍼저축은행은 베스트 전력을 투입한다. 반면 현대건설은 이십오일 정관장과 피오 일 차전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피에스 일정에 돌입하는 상황에서 십팔일 페퍼저축은행과 정규리그 최종전에서 마지막 점검을 한다. 주전과 백업 자원들을 고르게 활용할 것이다. 시카고 컵스는 이마나가 쇼타를 개막전 선발로 내세운다. 작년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최고의 투자라는 평가를 받았던 이마나가는 금년 실질적인 에이스 역할을 기대하는 중. 문제는 스프링 캠프에서 전혀 페이스가 올라오지 않고 있다는 점이고 피홈런 문제가 대두되고 있다는 점이다. 스프링 캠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타선은 카일 터커의 가세가 큰 도움이 되는 중. 전체적으로 타선의 파괴력은 올라갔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불펜의 약점은 쉽게 극복이 되지 않을 것 같다. 엘에이 다저스는 야마모토 요시노부가 개막전 선발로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준 야마모토는 작년 서울 시리즈에서 악몽을 경험한 바 있다. 달라진 점이라면 스프링 캠프에서 갈수록 좋아지고 있다는 점일 듯. 작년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타선은 여전히 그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중. 특히 부상 이탈자가 거의 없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겨우 내내 보강한 불펜은 컵스보다 우위를 점유할 수 있을 것이다. 도쿄 시리즈는 일단 도쿄돔이라는 변수가 있다. 두 투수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요소가 될 듯. 그러나 야마모토는 작년에 악몽이 있기 때문에 이번 시리즈에 대한 준비가 철저한 반면 이마나가의 금년 스타트는 작년에 비해 좋지 않다. 무엇보다 후반 불펜의 차이가 크다. 투수력에서 앞선 엘에이 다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오 회까지의 경우 양팀의 선발을 고려한다면 오 회 종료 시점에선 엘에이 다저스가 조금 더 앞서 있을 가능성이 높다. 우리은행은 챔피언 결정전 일 차전 홈에서 비엔케이썸 상대로 사십칠 대 오십삼 패배를 기록했다. 팀의 에이스가 되는 김단비 이십 득점, 십팔 리바운드 가 분전했지만 리바운드에서 열세를 보였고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 팀 동료들 움직임을 살펴 찬스를 만들어야 하는 심성영이 일곱 차례 삼 점 슛 시도를 모두 허공에 널려버리는 가운데 무득점으로 침묵했고 의욕이 앞섰던 이명관, 박혜미, 김혜진은 결정적인 순간에 턴오버와 슛미스가 많았고 불필요한 파울도 팀 파울에 의한 자유투를 허용하는 빌미를 제공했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구 승 사 패 성적. 비엔케이썸은 챔피언 결정전 일 차전 한때 십육 점 차 열세를 뒤집으며 일 차전 승리팀 우승 확률 칠십이 점 칠 퍼센트, 삼십삼 분의 이십사의 주인공이 되었다. 박혜진 십사 득점, 이 공수에서 맹활약했고 김소니아 십일 득점, 십사 리바운드, 가 골밑을 사수했던 경기. 이소희가 안혜지와 함께 국가대표 백코트 조합의 위력을 선보이는 가운데 강한 압박 수비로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개인 능력으로 득점을 해결할 수 있는 선수가 많은 팀의 장점이 나타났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팔 승 육 패 성적, 일 차전 십육 점 차 역전승을 기록하면서 비엔케이썸 선수들이 갖게 되는 자신감과 기세는 일 승 이상의 플러스 알파 효과가 나타나게 만들 것이다. 박혜진이 김단비의 위력을 반감되게 만드는 수비력을 보여줄 것이며 김소니아가 한엄지의 컨디션이 올라오지 못한 우리은행의 골밑을 상대로 돌파와 삼 점 슛으로 기동력을 장착한 빅맨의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또한 이소희, 안혜지의 지원 사격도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다. 울산 현대모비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칠십육 대 십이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연장 승부 끝에 팔십일 대 팔십사 패배를 기록했다. 삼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이 연패에 빠졌으며 게이지 프림 이십육 득점 이 분전했지만 승부처에 약속된 디펜스가 되지 않았으며 베스트 오 대결에서 밀린 경기. 슈팅 selection도 좋지 않았고 터프한 외곽슛이 많이 나왔던 탓에 리바운드에 이은 속공으로 많은 실점을 허용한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십이 승 십 패 성적. 부산 케이씨씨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울산 현대모비스 상대로 백이 대 칠십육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대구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오십칠 대 칠십 패배를 기록했다. 십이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최준용, 송교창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허웅까지 추가적으로 결장했지만 캐디 리렌 이십사 득점, 과 새롭게 영입한 도노반 스미스 십이 득점, 가 골밑을 장악하는 가운데 승부처의 이승현 이십오 점의 야투가 터진 경기. 이호현 팔 득점, 팔 어시스트, 이 많은 A패스를 배달하는 가운데 켈빈 제프리 에피스톨라 팔 득점, 전준범 구 득점의 지원 사격이 나왔으며 수비와 리바운드부터 철저히 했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구 승 십삼 패 성적. 하루 휴식 후 같은 장소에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전력이 되는 투지와 승리에 대한 열망이 나타나면서 십이 연패에서 벗어난 케이씨씨이지만 최준용, 송교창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허웅까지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케이씨씨의 전력으로 연승을 만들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무엇보다 모비스 선수들이 정신무장을 새롭게 하고 나오는 경기가 된다는 것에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한다. 다양한 경기에 대한 분석 정보 소스 조합픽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 링크로 연락주시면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처음 하시는 분 처음부터 열 가지 가르쳐드립니다. 경기 시작 전 자료 분석 확인은 필수입니다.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일절 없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